에스판은 마이너라 힘듦. 비지엠이 다르죠. 좀 달라요. 저거 오프닝은 달라요. SMS 판인데 달라요 사운드가. 근데 오프닝 비지엠이 훨씬 더 간지. 이건 제네시스 고머로 악기 따온 거고 오프닝은 그냥 다른 악기 쓴 거고. 멜로디는 같은데. 제네시스, SMS, SMS 오프닝 다 다른 비지엠. 그게 간지. 시마이. 들었으면 됐음. 요게 나름 당시에 고가팩이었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 팩으로 가지고 있질 않았네요. 더블 드래곤 이후로 메가팩 고용량 이 메가, 텐사이바카본 사 메가, 소닉 사 메가. 봐라 아재, 안녕하세요. 사 메가가 진짜 간진데.
사메가 팩 구경하기도 힘든 시절이라. 저거 다 빌린 거고 더블 드래곤만 제 거였는데. 동네 애새끼나 형아재들이 저거 팩을 가지고 있어서.